오늘은 뭘 알아볼 건가요?
오늘은 헤라클레스가 신들의 전쟁에 참여하게 된 이야기와 헤라클레스가 죽어서 신이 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헤라클레스가 신들의 전쟁에 참여하게 된 이야기를 해줄게요.
헤라클레스가 전쟁에 참여했다고 했잖아요.
네.
어떤 전쟁이었나요?
모든 신들의 어머니 가이아가 일으킨 전쟁이에요.
어? 가이아가 왜 일으켰어요, 전쟁을?
가이아와 제우스는 약속을 했어요. 그 약속은 제우스와 티탄들이 전쟁을 했어요. 티탄들이 져서 제우스는 티탄들을 타르타로스라는 깊은 구덩이에 넣었죠. 하지만 티탄들은 가이아의 아들과 딸들이었어요. 그래서 가이아는 제우스에게 티탄들을 꺼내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제우스는 티탄들을 꺼내주기가 싫어서 가이아에게 이렇게 하면 꺼내줄게요, 저렇게 하면 꺼내줄게요 라며 시간을 끌었죠. 하지만 제우스는 끝까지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화가 난 가이아가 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왜 제우스는 티탄들을 꺼내주기가 싫었어요?
티탄들을 꺼내주면 다시 전쟁이 일어나고 신들이 사는 세계가 혼란스러워질 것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전쟁에서 누가 승리할지는 몰랐어요. 하지만 제우스는 승리하기 위해서 헤라클레스를 만들기로 결심했어요.
아, 그러면 헤라클레스는 제우스의 계획하에서 만들어진 거네요?
네, 전쟁이 시작되자 지혜의 여신 아테나는 헤라클레스를 불러오려고 했어요. 하지만 헤라클레스는 거절했죠.
왜 거절했죠?
헤라클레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열두 과업을 끝냈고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 헤라클레스는 열두 가지 과업이 끝났는데 다시 전쟁에 참여해야 하니까 하기 싫었던 거예요. 아테나는 다시 시도했어요. 하지만 헤라클레스는 또 거절했어요. 그때 아테나는 가이아에 대해서 한 가지를 알게 되었어요.
그게 뭐죠?
가이아는 자신이 승리하기 위해서 기간테스라는 거신족을 이용하려고 했어요. 그 거신족을 완벽한 불사체로 만들기 위한 약초를 찾고 있었어요. 가이아는 님프들을 이용해서 찾고 있었고 님프들은 빛이 없으면 찾을 수 없었어요. 제우스는 전령의 신 헤르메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헤르메스, 달의 여신 셀레네에게 달빛을 가려달라고 하렴. 셀레네는 달빛을 가렸어요. 님프들은 빛이 없으면 힘을 쓸 수 없다며 당황했어요. 가이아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도 새벽의 여신 에오스가 새벽을 밝힐 것이다. 그때까지 기다려보자. 헤르메스는 에오스에게 새벽을 밝히지 말라고 했어요. 가이아는 님프들에게 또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지금은 새벽이 밝을 텐데 아직도 새벽이 밝지 않았다니 할 수 없지. 태양의 신 헬리오스의 태양 마차를 기다리자. 님프들은 헬리오스의 태양 마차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헤르메스는 헬리오스에게 가서 헬리오스님, 태양 마차를 멈춰주세요. 그러고선 전쟁에 대해서 말해주었어요. 그래서 님프들은 약초를 찾지 못했고 오히려 신들이 약초를 찾았어요. 그리고 전쟁이 시작되었어요. 전쟁을 하고 있는데 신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승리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 아주 타이밍이 좋게도 헤라클레스가 왔어요. 어떻게 헤라클레스가 왔는지 말해줄게요.